밑에서는 잘 안 보이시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전부 다, 다 폐가예요. 사람이 안 살고 있는지. 천원집들은 누가 관리하죠? 구청에 민원을 넣어봤는데 구청도 나몰라라 합니다. 저기 도로가 협소해서 혹시 전선 저렇게 많이 보이는 안에 지금 집이 낙후돼가지고 전선도 많이 보이는데 합선돼가지고 불나면 저거 소방차도 못 들어가요. 여기 힘들게 돼 있어요. 혹시 이렇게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